자, 봅시다. 영부터 이 파이까지 범위에 있는 어떤 k 값에 대해서 여기서 헉! 음, 여기는 고정돼 있고 너는 움직일 수 있는데 k의 범위가 영부터 이 파이까지라는 거예요. 이 범위에서 너를 만족시키는 모든 x값의 범위가 요렇콩이 되도록 하는 k의 최대값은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요거를 보니까 되게 헉 소리 나오죠. 헉 소리. 음. 자, 결국에는 얘네 둘을 직접 더하는 거는 굉장히 어렵고요. 음, 한 친구를 좀 반대편으로 넘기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sin x가 작다 마이너스 코사인 팔분의 파이보다 요렇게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여기는 사인이고 여기는 코사인 게 조금 마음에 안 들죠. 그죠? 자, 근데 한번 사인과 코사인을 내가 살짝만 그려볼게. 자, 사인은 요런 식으로 나오고요. 코사인은 요런 식으로 함수가 나오죠. 그죠? 그럼 생각해 보시면은 이 코사인 음? 팔분의 파이는요, 너에서부터 오른쪽으로 팔분의 파이만큼 이동한 건데, 그건 사실 요 그래프의 어떤 그림의 대칭성을 봤을 때 이 사인 이분의 파이에서 왼쪽으로 팔분의 파이만큼 내려왔을 때랑 값이 똑같겠죠. 음. 물론 각변환 공식을 써도 좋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그림으로 봤을 때도 너는 사인의 이분의 파이에서 팔분의 파이만큼 내려온 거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얘기해 볼 수가 있고요. 이거 계산해 보시면은 사인의 팔분의 삼 파이가 된다 라는 사실을 알아낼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음. 요런 식으로 보는 게, 어? 함수를 통일시킬 수가 있어서 훨씬 편하겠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이 좌변과 우변에 있는 함수를 모두 사인으로 통일을 시켜놓고요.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이너스 파이부터 그림을 그려달라고 하니까 얘를 조금만 더 커다랗게 그려볼게요. 자, 그럼 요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질 텐데요. 음. 자, 너에서부터 일단 k가 될 수 있는 게 이 파이까지 될 수 있으니까 거기까지 일단 그려보긴 해야겠죠? 자, 일단 여기까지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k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자, 일단은 k의 최소값이 영이니까 너부터 너까지는 그래프가 고정이고 여기서 더 얼마나 나아갈 수 있냐, 어, 이 k 값에 따라서 그게 좀 달라질 거예요. 음흠. 그리고 k의 최대값이 이 파이이기 때문에 가장 길어질 수 있는 순간이 너까지가 되겠죠? 음. 자, 아무튼 그러그러한데 너가 마이너스 사인의 팔분의 삼 파이보다 작아야 된대요. 자, 그거를 좀 그어볼게.
자, 원래 이 팔분의 삼 파이가 이쯤에 있겠죠? 음? 그럼 요 그림의 대칭성을 고려했을 때에도 결국에 요 값이랑 요 값이랑 절대값이 얼추 똑같을 거고요. 어, 잠깐만, 그림을 조금 통일성을 위해서 얘를 이렇게 좀 똑같이 떼어 볼게요. 괜찮죠? 그럼 여기를 지나게끔 파란 선을 갖다가 우리가 쭉 그었을 때 음, y는 마이너스 사인의 팔분의 삼 파이를 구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죠? 자, 너보다 작아야 된대요. 음, 그러면은 여기는 무조건이고요. 이 k 값이 너까지 포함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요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x의 범위가 요렇게 딱 심플하게만 나와야 된대요. 어? 자, 내가 뭐라 그랬어? 여기서 k가 뭐가 되든 간에 이 범위는 무조건 포함이 되고요. 요 k 값에 따라서 여기서 얼마나 더 확장될 수 있냐, 이게 좀 달라진다고 했죠. 그죠? 근데 만약에 k 값이 충분히 커져서 어? 요 부분에 새롭게 침범하기 시작한다면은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범위가 너도 그렇고 요쪽도 그렇고 최소 범위가 두 세트로 나와야겠죠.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아, 그러면은 그 말뜻이 바로바로 뭐냐면은 이 k 값이 너보다는, 응? 너보다는 왼쪽이 돼야만 하겠구나. 요렇게 우리가 판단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럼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에 x값을 한번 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팔분의 삼 파이고요. 여기가 이분의 파이기 때문에 너네 둘의 간격이 결국에는 사분의 파이가 아니라 어, 팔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요 간격이. 음흠. 자, 그리고 요때의 x값은요, 이분의 삼 파이가 될 거예요. 자, 이분의 삼 파이라 하면은 결국 팔분의 십이 파이가 될 거고, 너에서부터 팔분의 파이만큼 내려와야 되니까 여기에 x값은 팔분의 십일 파이가 될 거예요. 음흠. 자, 보자 보자. 그리고 지금 부등식을 보시면은 여기에 등호가, 어, 이쪽에 등호가 안 붙어 있죠. 그죠? 그럼 범위를 이렇게 잡는다고 했을 때 k랑 이제 팔분의 십일 파이를 봤을 때 k가 너보다 작아야 되는 건 맞아. 근데 등호가 들어가도 되는가 안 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그게 궁금할 때는 진짜 직접 넣어보는 수밖에 없어. k에다가 팔분의 십일 파이를 한번 넣어볼게요. 그럼 결국에 요 범위에 해당하는 그래프가 너부터 너까지 이렇게 그려지는 건데요.
여기서 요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x의 범위를 구해보시면은 여기는 어차피 어? 여기 등호가 안 들어가 있으니까 포함되지 않고 딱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아, 그러면은 여기에 등호가 붙어도 되겠구나. 음, k가 팔분의 십일 파이가 돼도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음흠. 그럼 결국에 요 조건을 만족시키는 k의 최대값은 사 번이 되겠다. 이런 식으로 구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학교 선생님이라면은 여기서 추가적으로 문제를 낸다면은 범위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요 알파 값이 무엇이 됩니까? 요 정도까지도 물어볼 것 같아요. 음흠. 자, 지금 여기서 알파라는 게 결국에 여기가 알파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요 알파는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팔분의 삼 파이가 된다는 것도 우리가 구해볼 수 있어야 돼요. 음, 아시겠죠? 뭐 요 정도까지도 문제에서 나올 수가 있을 겁니다. 어, 뭐 k의 최대값에다가 알파를 더한 값은 무엇입니까? 요런 식으로 문제를 변형해서 출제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네, 여기까지 할게요.